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s ever heard before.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 but somehow it needed more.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이에요. 안녕. 오늘은 제가 평소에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이렇게 볼륨이 빵빵하고 분위기 있고 여신 같은 헤어스타일링 방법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엄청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다이슨 에어랩인데요. 이걸 이용한 튜토리얼 방법과 추천하는 머리, 추천 안 하는 머리 토탈 리뷰 영상이 뒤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짠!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와! 어, 이런 영상 얼마만에 찍는 건지 약간 어색하지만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빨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먼저 제 다이슨 에어랩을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laughs> 제가 진짜 쓰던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엄청 더러워요. 저는 빨간 레드 에디션? 이런 거를 구매를 했고 구매한 지는 진짜 어, 한 이, 삼 개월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이게 나온 지 진짜 오래됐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이걸 왜 진작에 안 샀을까 이러면서 제가 이번 연도에 산 거 중에 제일 베스트 일 위 아이템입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느꼈던 사용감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laughs> 에어랩을 보면은 이렇게 많은 배럴들이 있어요. 근데 그중에 제가 사용하는 것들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이 집게를 엄청 잘 이용하고 있어요. 제가 에어랩을 하면서 이 집게 저 집게 다 이용을 해봤지만 이렇게 생긴 집게류가 되게 사용하기 편해요. 먼저 저는 머리를 세 등분으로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일 단, 이 단, 삼 단. 그래서 삼 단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한쪽만 먼저 이렇게 축축축축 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이거를 해외 직구로 또 따로 돈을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기본으로 들어있는 배럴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긴 머리용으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거를 더 많이 사용을 해요. 이거는 빨리빨리 되지만 너무 요 세팅력이 약해가지고 금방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밑에 머리들은 어차피 금방 풀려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대충대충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롱 배럴을 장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 방향으로 머리가 말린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왼쪽 머리는 무조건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말리게 말아주고요. 오른쪽 머리는 무조건 오른쪽으로 말리게 말아줍니다. 그래서 먼저 왼쪽 배럴을 사용을 해서 말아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은 바람 세기랑 그리고 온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다 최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고데기보다 손상이 훨씬 훨씬 적어요. 제가 지금 머리도 되게 건강해지고 되게 좋아진 걸 많이 느꼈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 잡아줍니다. 거의 검지손가락 굵기 정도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 머리를 잡고 올려줍니다. 이렇게 됐고요. 똑같이 안 말린 머리를 말려줄 거예요. 짠! 이렇게 롱 배럴으로 말렸는데요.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롱 배럴은 힘이 약해서 그런지 이렇게 말리는 그런 화력도 약하고 아 그래서 저는 롱 배럴은 잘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단으로 또 나눠주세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웨이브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오래오래 세팅돼야지 저는 막 이틀, 삼 일 안 감아도 그래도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남아있더라고요. 이제는 이렇게 화력이 센, 짧고 강한 이 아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요. 확실히 빨리는 힘이 더 강하죠? 저는 저 정도 긴 머리인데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음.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머리 부분을 잡을 때 이 뿌리 부분을 잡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돌돌 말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쉽게 잘 딸려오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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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하고 올리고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앞머리인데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볼륨이 없고 촥 처지는 머리는 앞머리가 진짜 제일 고민이거든요. 이렇게 나가면 진짜 세상 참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다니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헤어 세팅을 안 할 때 머리띠를 하거나 아니면 모자를 쓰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에어랩이 저한테 더 잘 맞는 거예요. 이렇게 볼륨을 주면서 이제 뭔가 스타일링도 되고 과하지 않은 느낌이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았거든요. 우선은 보여드릴 부분만 찝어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앞머리를 할 때는 각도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도 말아보고 뭐 이렇게도 말아보고 아니면 이렇게도 말아보고 다 해봤는데 일자로 옆으로 말아주는 게 제일 예쁘게 여신 앞머리가 완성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틀어주고 일자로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 떼주시면은 처음에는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잡아주면서 좀 풀어주면은 여신 앞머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정말 두 배는 작아 보여요. 아까 보이시죠? 저는 옆광대랑 이 M자 이마를 커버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약간 분위기 여신 싹 가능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머리를 말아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기 볼륨이 없어서 여기 볼륨을 띄우는 걸 좋아해서 이 맨 마지막 단 머리는 여기까지 이렇게 말아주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제 뿌리 볼륨까지 확실하게 살릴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하시면 여기까지 살아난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뽕이 뽕 하고 완성됐죠? 지금 보면 살짝 과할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밖에 나가면 딱 적당하게 풀려가지고 너무 예쁜 웨이브가 돼요. 이제 여기 뒷머리도 마저 해줄게요. 이렇게 보이세요? 볼륨의 차이? 볼륨 완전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걸로도 나는 볼륨이 부족하다. 아, 오늘 좀 뭔가 잘 안 띄워지는 날인데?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이 배럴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머리를 가릅니다. 어느 쪽 방향의 배럴이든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끼고 머리로 뽕을 띄워줍니다. 똑같이 찬바람도 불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한껏 더 볼륨을 더 실어줬어요. 이거 배럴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볼륨을 연출을 할 수 있고 또 머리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엄청 여신 웨이브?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쉽죠? 저는 이거 롱 배럴 굳이 살 필요 없고 이 숏 배럴로 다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한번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머리를 안 감으면 삼 일은 가더라고요. 제가 고데기보다 이게 좀 더 덜 풀리고 또 풀려도 되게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풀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뭐 이틀, 삼 일 정도 머리를 안 감아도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게 손에 어느 정도 익으면은 저도 처음엔 삼십 분 걸렸거든요. 근데 점점 그 시간이 단축되면서 지금은 제가 오 분에서 육 분 컷까지 해요. 그러니까 되게 바쁜 아침에도 오 분 정도 투자하는 거니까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반쪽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하는 속도 정도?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제 헤어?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옆머리가 이제 이렇게 묶었을 때도 이렇게 엄청 예쁘게 연출이 되고 이 여기 구렛나루, 구렛나루까지 이렇게 같이 떨어지면은 되게 청순한 머리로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에어랩 한번 고민해보세요. 특히 저처럼 볼륨 없는 머리분들은 꼭 고민해보세요. 광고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리뷰를 드리자면은 어 제가 제 주변에도 엄청 이렇게 찬양하고 다니고 추천도 많이 하고 제 브이로그를 보고 구매하신 분들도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놀러온 친구들한테도 되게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다 시켜봤단 말이에요. 여행 갈 때도 저 이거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 본 결과 제가 추천하는 머리와 비추하는 머리가 생겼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머리는 저처럼 이렇게 얇고 가는 모발을 가지고 계신 분? 그런 분들한테는 에어랩이 되게 되게 잘 먹어요. 또 다음엔 고데기로 인한 손, 손상모이신 분들. 저도 이렇게 제가 볼륨이 없다 보니까 매일매일 헤어샵에 다니고 고데기를 거의 매일매일 사용을 하니까 머리가 거의 안 빗길 정도로 손상이 심했거든요. 근데 에어랩은 이제 머리를 말리면서 세팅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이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고데기를 사용했을 때보다 손상도가 적었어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머리가 찬머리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볼륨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막 조금 빠글빠글한 거 좋아하시고 센 웨이브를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완전 비추입니다. 이게 하다 보면은 팔이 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무게도 꽤 있고. 그래서 저는 숱이 많지 않은 머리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왜냐면 제, 제 친구 중에 숱 많은 친구한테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아무래도 고데기보다 소량을 집어서 계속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상당히 저보다 오랜 시간을 계속 들고 세팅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저희 집에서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고 구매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숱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데 숱 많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추천드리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첫 번째로 이렇게 부시시한 머리, 곱슬기를 가지고 있는 머리분들은 이제 이거를 사용하는 것보다 고데기로 열로 인해서 이제 판판하게 눌러주면서 세팅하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야지 더 탱글탱글하고 이제 잘 눌러진 이런 머리를 정돈된 컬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잘 사용하지 않는 이런 툴 같은 경우는 이제 빗으면서 이제 차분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부시시한 머리 웨이브 할 때는 저는 고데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숱 많은 머리는 손이 아프실 수가 있어요. 전 숱이 없어서 그냥 홀라당 육 분 만에 다 해버리거든요. 숱 많은 머리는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또 이제 머리가 억세신 분들도 제가 실험 결과 좀 이제 머리가 강하신 분들은 에어랩을 먹였을 때 이 웨이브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빨리 풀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힘이 강한 머리를 가지신 분들도 이제 고데기를 사용해서 더 센 열로 세팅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 이렇게 분리하면은 좀 그래도 드라이기보다는 소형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드라이기로 사용을 할 수 있는 툴이랑 배럴 두 개, 이것만 가지고 여행을 갑니다. 그래도 여행 가서 사진 찍히는 거 보면은 아, 조금 무거워도 가지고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짠! 여러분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laughs> 원래 이 다이슨이 나온 지도 너무 오래됐고 이미 수많은 리뷰 영상들이 많아가지고 아, 나는 그냥 굳이 안 올려도 되겠다 했는데 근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막 얘기하는 콘텐츠로 찍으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을 이렇게 설명하니까 너무너무 더 재밌네요, 여러분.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